이 조명이 아니라고? 그러면 싱싱해 보인다고? 정육점이 아니야! 여러분 알지비, 알지비 여지. 건전지냐는 게 뭔
애치치해 보이려고 조명을 만지작거리는 건 좋은데 이 년째 계속 쓰고 있는 저 애기 방벽지 같은 노랑노랑한 투디 배경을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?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츠밍을 보고 배우러. 내가 자존심 상해서로 츠밍 보고 배우진 않는다. 역광 앵커를 역광이 쓰기가 힘들어 좀 원래.
바디 페인팅이에요? 질감이 왜 그래요?
아니 이게 지금 라이팅을 엄청 세게 해줘서 그래. 왜 이거 번쩍거리지?
저 섬광을 봐봐. 곧 자폭한다.
렌더링에서 뭐가 튀는 거거든. 잠깐만.
여제가 자폭해버렸어. 막지 못했다. 유.
자폭 안 했어!